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답내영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책은 문학동네 출판사에서 나온 제사를 부탁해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보이는 이야기 시리즈로 나온 책인데요. 소설가와 만화가가 함께 이야기를 구상하고 이야기를 쓰고 만화를 그려서 이렇게 한 권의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박서련 소설가의 소설 파트는 둘이 먹다 하나가 라는 제목이 붙어서 수현의 시점으로 이야기를 썼습니다. 그리고 정영롱 만화가의 만화 파트는 죽어도 모르는 이라는 제목이 붙었고요. 유령이 된 정서의 시점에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보통 소설에서는 이렇게 시점이 교차되면서 이렇게 소설을 쓰는 경우는 많은데 소설 파트 그리고 만화 파트로 시점이 교차돼서 이렇게 책이 나온 것은 저는 처음 접해서 무척 재밌게 읽었습니다. 이 책은 인생이 뻥쟁이였던 정서와 제사상 코디네이터라는 특이한 직업을 가진 수연의 그런 이야기인데요. 친구 정서의 일주기 제사상을 차리면서 서로를 추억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밌는 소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른다, 이런 속담에서 제목을 가져왔는데요. 중간에서 딱 끊어서 둘이 먹다 하나가 그리고 죽어도 모르는 이렇게 소제목을 붙였는데요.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었을 때, 즉 인생의 많은 부분을 함께 하다가 떠난 사람 그리고 남겨진 사람의 마음을 살펴보는 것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제사상 코디네이터 수연을 통해서 제사라는 것이 절차나 형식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죽은 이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고요. 우리 누군가에 대해서 잘 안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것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 친정은 제사를 지내긴 하지만 결혼하지 않은 딸은 제사에 별로 관여하지 않아서 제사에 대해서 잘 몰랐고, 또 결혼해서 시댁에서는 제사를 지내지 않아서 제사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 책에 나온 제사상 코디네이터라는 이런 새로운 직업이 각광을 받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에서는 제사상을 차리면서 고인이 좋아했던 음식이 무엇이었는지, 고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억들을 떠올리려고 하지만 고인에 대해서 잘 몰랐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제 주위의 사람들을 진심으로 대하면서 떠나든 남겨지든 웃으면서 추억할 수 있도록 잘 살아야겠다, 그런 다짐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책의 마지막 장면은 이제 수연이 정서의 제사상을 정리하고 집을 나서면서 보고 싶다 그러면서 내년에도 너 밥상은 내가 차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 내년에도 내가 차려줄게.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정서의 집을 나서는 장면이 굉장히 마음을 울컥하게 만들더라고요. 이 제사를 부탁해 이 책은 굉장히 분량이 짧아서 가볍고 쉽게 읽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또 분량이 짧아서 또 아쉬운 마음도 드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